중소기업 옴부즈만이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기업과 소상공인의 규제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 전주와 부산을 시작으로 연말까지 전국을 돌며 규제 혁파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박주봉 옴부즈만은 코로나19로 소상공인과 수출기업이 자금 및 판로의 애로를 겪자 신용보증재단과 인천본부세관과 함께 해소 방안을 모색하는 등 규제 애로 해결에 앞장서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보다 더 적극적인 활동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KOTRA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과 협력해 전주와 부산을 시작으로 수출기업 소상공인 규제혁파 간담회를 연말까지 총 14회 개최하기로 한 겁니다.
낡은 규제로 오는 진통, 이제 소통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중소기업 규제에 정통한 규제고충 해결사 중소기업 옴부즈만.
첫 번째 수출기업 간담회는 14일 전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 회의실에서 개최됐으며 해외 진출기업 6개 회사가 참석해 코로나19로 인한 시장 축소와 사업 개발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을 함께 논의했습니다.
정부는 코로나19 극복을 위해서 정책과 규제 개선 등 여러 가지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업인 여러분들께서 느끼기에는 조금은 부족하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저희가 보탬이 되고 또 해결함으로써 우리 기업의 경쟁력을 만들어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가 만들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15일에는 부산 자갈치시장 전시실에서 소상공인연합회, 상인연합회 및 지역 소상공인 등 30여 명이 참석하는 소상공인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박주봉 옴부즈만은 수출기업, 소상공인이 코로나19 위기를 빠르게 극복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와 협력해 실효성 있는 대안을 마련하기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불합리한 규제로 사업 활동이 불편하신가요? 여러분 곁에 중소기업 옴부즈만이 있습니다. 국무총리가 임명한 중소기업 옴부즈만은 기업을 대신하여 현장의 불합리한 규제를 발굴하고.